스미다 아이코의 2025년 더팩트뮤직어워즈 대상 후보로 떠오른 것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한국 대중음악계에서의 의미 있는 행보를 반영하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 그녀의 성공과 그 이유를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한국 음악계에 미치는 영향, 팬들과의 관계, 그리고 그녀가 나아갈 길을 다각도로 탐구하겠습니다. 스미다 아이코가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성공한 이유는 단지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일본 가수로서 고유한 문화적 배경을 지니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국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본 전통 음악과 현대 팝의 요소를 결합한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은 기존 한국 음악 시장에서 보기 드문 시도였고, 이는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한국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끊임없이 그들과 교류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코는 단순히 해외에서 활동하는 가수가 아니라 한국 시장에 깊이 뿌리내리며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한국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특히 그녀의 청아한 목소리와 감정 전달 능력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음악은 일본과 한국을 잇는 중요한 문화적 가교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본의 음악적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두 나라의 음악 팬들을 하나로 모으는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온 가수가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이처럼 크게 성공한 사례는 드물기 때문에 그녀의 활동은 양국 간 문화 교류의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은 두 나라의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을 결합한 새로운 음악적 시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양국 팬들 사이에서 모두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일본과 한국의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서 공통된 음악적 감성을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2025년 더팩트뮤직어워즈에서 스미다 아이코가 5관왕 후보로 떠오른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데뷔 후 한국 음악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했으며, 이는 그녀의 재능과 열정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아이코는 수많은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며 상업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비평적으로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곡들은 음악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면에서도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스튜디오 작업에서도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며 프로듀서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발전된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노력과 성과는 더팩트뮤직어워즈에서 인정받게 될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SNS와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등을 통해 팬들과의 교류를 적극적으로 이끌어가고 있으며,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녀가 대중과 가까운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의 팬 소통 전략은 단순한 일방적인 소통을 넘어 팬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들의 요구와 피드백을 음악 활동에 반영하는 형태로 발전되었습니다. 이는 팬들이 그녀와 더 깊이 연결된 느낌을 가지게 하며 그녀의 팬덤이 더욱 단단해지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팬들에게 들려주는 일상적인 이야기들은 그녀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존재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녀는 자신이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며 이를 통해 더욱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음악적 진화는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며 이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시켰습니다. 그녀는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구축하면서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음악 트렌드에 적응해왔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녀의 음악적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많은 아티스트들이 일시적인 성공에 그치는 경우가 많지만 아이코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오랫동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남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새로운 장르와 스타일을 도입하고 있으며 이러한 시도는 그녀의 음악적 영역을 더욱 넓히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한국에서의 성공을 발판 삼아 국제적인 시장으로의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서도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성을 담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은 일본과 한국의 전통적 요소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한 것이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권의 청취자들에게도 신선한 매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그녀의 음악적 특성은 앞으로 국제시장에서 더욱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한국 음악계에서 단순한 외국 가수가 아닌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주도하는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본과 한국을 잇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며 두 나라의 음악 팬들을 하나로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음악적 성과는 단순한 인기뿐만 아니라 그녀가 전달하는 감정과 메시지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더팩트뮤직어워즈에서의 그녀의 성과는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며 앞으로도 그녀는 한국과 일본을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활약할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서 음악계에서의 그녀의 행보는 더욱 주목받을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성공은 단지 그녀의 개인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한국 음악계의 발전에 기여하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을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